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clears throat> 십일월 오일 트레이딩뷰 차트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화면은 어제 남겨드린 십일월 사일 분석글이고요. 분석글 작성해드린 이후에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 어제는 A 경로로 그 움직임이 나와주었고요. 여기 그 제 첫 번째 주황색 수렴 구간을 체크를 해드렸고, 야간 분석글에는 제가 보라색으로 어느 정도 그 파동 계산을 해서 진행을 해드리려 했었는데, 어, 볼린저 밴드 삼십 분봉 중앙선에서 곧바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그 첫 번째 주황색 추세선을 돌파하고 parallel 삼십 분봉을 어, 같이 돌파를 해주면서 어, 위로 대략 A 경로 진입 타이밍 이후에 한 사백 불 정도 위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어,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제가 항상 parallel line 삼십 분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진입하신 분들은 언제 청산을 해야 되는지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럴 경우에는 제가 항상 추가봉 돌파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돌파 시도가 있었고, 두 번째 때 추가봉 돌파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근데 이후에는 약간 겁주면서 다시 재돌파를 했는데, 어, 최초 진입이 만약에 A 경로 구간에서 이 정도 구간이었다면 손절가가 최초 진행했을 때가 아마 한 구백, 한 구천백이십 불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럼 올라갈 때마다 그 손절가를 조금씩 위로 높여주는 겁니다. 그 parallel line 저항선을 돌파를 할 경우에는 추세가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반대로 지지선, 바닥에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 아래로 더 크게 내려줄 수가 있다고 그, 어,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후에 그 지지선이 이탈할 경우에는 점차적으로 그 손절가를 낮춰주면서, 어, 최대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건 이제 하나의 노하우니까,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parallel, 그 제가 남겨드린 분석글은 이제 주봉 차트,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하루 삼십 분 봉으로 이동 경로까지 쪼개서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parallel line은 항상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한 번에 돌파는 못했는데 좀 약간 어설픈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남겨드린 십일월 오일 차트 분석글입니다. 오늘은, 어, 최근에 좀 뭐 제 글이 도움이 많이 안 돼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다들 바쁘셔서 그런지 뭐 참여가 많이 없으셔서 오늘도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어, A 경로, B 경로, 그리고 우측에 롱 포지션 진입 구간, 그리고 A 경로 진입 가격, B 경로 롱 포지션 진입 가격입니다. A 경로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먼저 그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가 최근에 어, 매매하시기 좀 편하시게 도움을 좀 드리려고 이 주황색 수렴 구간도 같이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렴 구간이고 여기서 위나 아니면 아래로 움직임이 나오길 경우에는 말 그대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저는 그 실거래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분석글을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뭐 미래 뭐 한 네 시간 차트로 뭐 미래 내려, 내려간다 올라간다 이런 글이 아닙니다. 당일 매매로 해서 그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남겨드린 분석글이고요. 첫 번째 주황색 수렴 구간을 추가봉에서 돌파하는지 추가봉에서 이탈하는지가 중요하고, 두 번째가 이 parallel line 저항선입니다. 그럼 다시 A 경로로 움직임을 봤을 때 저항선을 어제처럼 한 번에 돌파할 수도 있고, 아 어제 한 번에 돌파 못하고 터치 이후에 어설픈 구간에서 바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바로 돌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조정에 대응을 하시고, 여기에서 그 참고로 A 경로에서 진입 구간 이제 첫 번째 그 주황색 추세선을 터치한 이후에 조정이 나오 이제 속임수 이후 속임수 구간이 구천삼백구십 불 정도가 되는데요. 이 구간이 일봉 차트에서 지금 현재 바닥 구간입니다. 좀 아슬아슬한 구간이거든요. 말 그대로 A 경로에서 터치 살짝 한 다음에 이후에 최대 그 B 경로 진입 구간까지 보시면 좋습니다. 구천사백이십칠 불 구간까지 보시고 이후에 나오는 그 롱 포지션 진입 구간에 진입을 하시고요. 나오는 그 반등에 최대 두 번째 그 parallel line 저항선을 돌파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어, parallel line 그 저항선을 터치를 하고 이후에 추가봉에서 힘이 빠지거나 서서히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면 여기 매도존입니다. 이 부분에서 서서히 또 하락 채널을 만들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B경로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어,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위치에서 서서히 하락할 때입니다. 만약에 추세가 나올 타이밍이 거의 한 일곱 시에서 한 아홉 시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수직 하락으로 거의 한 두 시, 세 시 정도 이내에 수직 하락으로 구천삼백이십칠 불을 터치하게 될 경우에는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구천삼백이십칠 불 마찬가지로 이 단기 추세선입니다. 주황색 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오는데 이때 그 주황색 그 저항선 구간을 터치를 하고 돌파를 하는지 추가봉에서 아니면 이탈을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때는 마찬가지로 매도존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경로로 이동을 했을 때 이 주황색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면 숏포지션으로 운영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B경로로 진행을 하셨을 때는 손절가로 진행을 합니다. Parallel line 이쪽에 반등 지점이 한 네 시간 차트 지지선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구천삼백이십칠 불 B경로 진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이 바닥에 어, parallel line 초록색 지지선을 손절가 기준으로 진행을 하시고, 만약에 어, 곧바로 하락하는 경우나 반등이 나왔다가 여기서부터 추가 하풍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하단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월봉 차트 바닥 구간이거든요. 터치하고 이후에 최대 네 시간 차트 지지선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계속 서서히 지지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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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우선은 오늘은 위에 말씀드렸던 그 A 경로의 그 매도존, 그러니까 parallel line 기준으로 어, 이 박스권 내에서 오늘 화요일이기 때문에 음, 좀 이런 어떤 변수라든지 이런 움직임에 좀 주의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알트코인 운영을 하셔도 좋은데 대신에 지금 무포지션이신 분들은 A 경로나 B 경로 정확하게 진입 타이밍에 동시에 메이저 alt나 그 비트코인 관련주로 진행하셔도 좋거든요. 그 대신 이탈 시에는 어, 깔끔하게 칼 손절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 어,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